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굉여입니다. 진짜 베를린이 이제 새해가 되면은 다들 폭죽을 엄청 터뜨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 폭죽이 되게 옛날부터 있던 전통이래요. 그러니까 그 폭죽이 악귀를 쫓아준대요. 과거에 그렇게 생각했대요. 그래서 그게 이제 이어 내려와가지고 그렇게 새해면 이렇게 폭죽을 터뜨리고 다들 마트 가면은 막 폭죽을 막 사직 다들 막 쓸어 담아가지고 이만큼 들고서 거리로 나와서 그냥 새해 기점으로 한 며칠 내외로 계속 폭죽 터뜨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새해 마지막 날 되니까 이제 해가 지니까 막 미친 듯이 막 터뜨리고 그냥 정말 거의 저녁 6시부터 계속 계속 터졌어요. 애인이랑 같이 막 이제 핸드폰 하면서 있었어요. 핸드폰 하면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막 핸드폰 하는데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어? 이러고서 어? 설마 이러고 딱 시계 봤는데 12시인 거야. 그랬더니 진짜 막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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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막 터지는 거예요. 그 소리로 새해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독일의 새해 풍경으로 이제 새해 인사를 먼저 전했어요. 2017년 첫 주간굉여 이렇게 왔는데 정말 너무 유튜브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구독자가 600명을 넘었어요. 600명. 막 1000회 넘게 재생된 막 동영상도 있고 막 그래서 너무 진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행복하고 아휴, 전 또 관종이잖아요. 그러니까 고맙죠. <laughs> 그래서 새해를 맞아서 제 최근에 요즘 꽂힌 최애 맥주와 함께 좀 시작을 하려고 해요. 최애 맥주 뭘까요? 최애 맥주를 먹기 전에 분위기 있게 또 새해니까 또 마음가짐을 요 향초 라이터로 좀 분위기 있게 시작해보자고요. 불이 안 붙네? <laughs> 나의 미래인가? 여기 있습니다. 요 뒤에다가 잡히지가 않네요. 예, 요렇게 뒤에다가 놨거든요. 진짜 그냥 신년맞이 그냥 편안하게. 주간 굉여. 이것이 저의 최애 맥주입니다. 요즘 들어 최애 맥주. 백스죠? 여러분 백스 아시나요? 백스 독일 맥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는 건 초록색을 더 많이 아실 거예요. 그냥 오리지널 그냥 초록색.
저는 사실 한국에서 백스 봤는데 백스 가격이 제 기억으로는 한국 내에서 스텔라 가격이랑 비슷했거든요. 뭔가 한국에서 먹으려고 그러니까 가격도 가격이고 별로 끌리지가 않는 거예요. 되게 뭐랄까 이거 로고를 보시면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별로 안 끌렸었거든요. 근데 여기 왔는데 진짜 독일인들이 막 연말 되니까 진짜 막 짜고로 이거를 백스를 엄청 사가는 거예요. 한번 나도 먹어볼까 해서 초록색이랑 이 골드랑 한 병씩 샀어요. 그래가지고 골드를 먼저 먹었는데 꽂혀버린 거예요, 제가. 뭐랄까 약간 쌉싸름한데 끝맛은 완전 깔끔하고 그냥 끝맛은 입이 싹 사라지고 청량감 있으면서 깔끔하고 근데 그 끝에 뭔가 쌉싸름한 맛이 싹 사라지면서 단맛이 싹 입에 딱 남는 거야. 그러니까 막 눈이 확 띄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요즘 이 골드 즐겨 먹는데 초록색은 좀 더 쌉싸름하고 좀 더 그런 맛이 많았어요. 그래서 초록색도 괜찮았지만 전 이 골드에 완전 꽂혔습니다. 정말 독일에서는 무려 우리 한화로 치면 한 800원? 850원 정도 하는 64센트죠. 예, 64센트에 한 병. 예, 요겁니다. 와, 진짜 최고다. 진짜 맑고 청량해 보이죠? 진짜 요즘 완전 꽂힌 맥주입니다. 그럼 Cheers! 짠! 탄산도 꽤 처음에 되게 강렬하게 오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탁 치고서는 싹 사라져. 진짜 싹 이렇게 지워지듯이 약간의 단맛이 입에 탁 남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번 주간굉여에서는 뉴스도 뉴스지만 제 신년 목표나 신년에 하고 싶은 그리고 또 바라는 바 그리고 유튜브를 어떻게 얼마나 하고 싶은지를 좀 이렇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연말이죠. 12월 15일부터 31일까지가 방학이었어요. 어학원. 그래가지고 개강을 내일이면 어학원을 다시 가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조금 정신이 없어져서 전보다는 영상을 많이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전까지 음식 콘텐츠가 제일 많았죠. 음식 콘텐츠나 아니면 그냥 저 관련된 간단한 영상 같은 게 있었는데 이젠 좀 더 퀴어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누는 유튜브가 또 됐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그런 문화에 관련된 것도 좀 많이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그 연애담 얘기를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재밌는데 제가 너무 승격이 급해가지고 지브이를 다 안 찾아보고 그거를 그냥 올려버려가지고 또 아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또 다른 작품으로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막 이런 욕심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걸 좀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고 음식 관련된 거는 틈틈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년에 바라는 바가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독일어 잘하게 되는 거, 공부 같은 거를 하게 된다면 충분히 그게 받아들일 정도의 어학 수준이 되는 게 제 목표예요. 예, 그게 제 목표인데 근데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집중력이 너무 약하고 막 그래가지고 자꾸 공부를 너무 안 해. 막 공부하다 보면 막 유튜브 찍고 싶고 편집하고 싶고 막 이러는 거예요. 정말. 아유, 아유, 우짜요, 우짜요. 하지만 열심히 할 거예요. <laughs> 그 두 번째는 유튜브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 예. 유튜브 열심히 해서 좀 이제는 막 아무 말도 좋지만 좀 의미 있는 것도 좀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보는 시간이 아깝지 않은, 예, 그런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서 그게 제 두 번째, 네, 새해 목표입니다. 이 두 가지를 꼭 이루는 2017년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부디. 그리고 또 하나 바라는 게 있다면 제가 유튜브에서 혹시라도 누군가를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정말 제 큰 바람인데 또 모르죠. 저 너무 인간적, 저 완전 인간쟁이꾼이거든요. 저 언피씨 덩어리에 진짜 인간쟁이 덩어리라 분명히 누군가 상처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게 좀 걱정입니다. 구독자가 500명 넘고 막 600명 넘으니까 이게 막 걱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제 개강을 하고 나면 또 정신없이 독일어 공부를 하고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그러겠죠. 재미있게 봐주시고 재미없으시면은 죄송합니다. 이제 재미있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